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은 QM6 한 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디젤이 아닌 가솔린 모델이에요. 요새는 가솔린을 조금 더 많이 찾으시는 추세기는 한데 이게 차량마다 시세가 조금씩 다 틀려요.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보다 디젤 같은 경우가 이제 시세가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QM6 같은 경우에는 디젤은 이제 16년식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이렇게 점차 나왔던 반면 가솔린은 그 이후에 적용이 된 모델이다 보니까 연식이 디젤보다는 좋은 쪽에 속합니다. 그래서 금액대가 디젤보다는 높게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 오늘은 가솔린 중에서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한 대 가지고 와봤어요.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까지 없거든요. 근데 키로수에 가격까지 훌륭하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면서 차량 스펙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르노코리아의 QM6 2.0 이륜 RE 가솔린 모델의 차량이고요. 2018년식에 10만 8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빠르게 외관 상태 알아보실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색상은 화이트 컬러입니다. 가장 무난하면서도 인기가 좋은 컬러죠. 이제 검정색과는 다르게 이제 흰색 같은 경우에는 크게 외관상 뭐 스톤 칩이라든지 이런 게 티가 덜 난다는 장점이 있는데 그런 부분 없이 해당 차량은 그냥 원체 깔끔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 그릴과 범퍼 라인도 사용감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 안개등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LED 퓨어비전 램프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 전반적으로 큰 스크래치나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운전석 쪽에서 보여지는 큰 하자 잡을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단차나 이색 이런 부분은 없지만 문콕 한두 군데 정도는 살짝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지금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어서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탑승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19인치 휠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훌륭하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정말 미세한 생채기 정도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시더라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 SUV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렁크에 짐을 실다가 이 범퍼 쪽에 스크래치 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조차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전반적인 트렁크 공간 큰 사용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앞쪽에 6대4 시트 폴딩 이용해서 조금 더 큰 짐도 무난하게 실으실 수 있고 아래쪽으로 자가 킷 들어가져 있습니다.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으로 넘어갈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제가 이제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문콕이 조금씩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조수석에는 그런 부분조차 없이 매끈한 바디 라인 그대로 보실 수 있고요. 2열 공간으로 넘어갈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사용감, 오염, 이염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바닥 매트, 순정 매트로 깔끔하게 깔려있는 모습과 뒷좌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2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앞쪽 키로수 10만 8,223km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 연식 키로수 대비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사용자 설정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 버튼 들어가져 있고 핸들 뒤편으로 볼륨 컨트롤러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 센터 fascia 보시면 S링크 2가 아니고 기본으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진 않지만 핸드폰 연동해서 S링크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 물론 S링크 2가 들어가면은 기본적으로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서 좋지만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S링크 2가 들어가게 되면은 화면 전체가 디스플레이로 들어가기 때문에 공조 시스템도 터치로 이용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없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요거를 조금 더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잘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운전석과 조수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도 크게 보여지진 않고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 전자 파킹 브레이크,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한층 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나 불쾌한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분들이 타시는데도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실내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고요. 확실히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 들으실 수 있고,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으므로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누유 걱정 또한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과, 저희가 시운전 테스트까지 마치고 찍는 차량이니만큼 엔진 미션 컨디션 누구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르노코리아의 QM6 가솔린 모델 같이 살펴보셨어요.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 지금 키로수 대비 컨디션, 가격대 너무나도 훌륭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평소에 가성비 SUV 혹은 가솔린 SUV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놓치지 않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